안녕하세요. 드라마의 찐심인 남자 리뷰어제입니다. 오늘 방영된 현재는 아름다워 2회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신사와 아가씨의 여운을 싹 가시게 해줄 정도의 임팩트는 아니었지만 한동안 매운맛 드라마에 빠져 있어서였는지 의외로 뜨끈한 곰탕같이 담백한 맛이 좋더라고요. 어제는 삼형제의 엄마인 한경애만 아들들의 결혼에 발을 동동 구르는 듯 보였는데 2회에서는 할아버지인 이경철과 이민호도 한경애와 한뜻임을 보여줬죠. 그리고 이들은 이제 더 이상 잔소리는 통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삼형제를 꼬실 미끼로 아파트를 걸게 됩니다. 일명 삼형제 장가보내기 프로젝트, 가장 먼저 결혼하는 커플에게 아파트를 주겠다. 어제 1회 리뷰를 통해선 과연 삼형제가 단지 아파트 한 채 때문에 결혼하려들까 걱정을 했었는데 역시나 자식은 시청자보다 부모가 잘 아는 법, 의외로 전의가 불타는 삼형제였습니다. 뭔가 기분이 이상한 대결이긴 했지만 그래도 좋았던 게 그간 리뷰했던 드라마에선 뭐 하나 갖겠다고 싸우고 배신하고 죽이고 감추고 난리였는데 여기선 그런 욕망의 노예들이 하나도 없다는 것. 첫째인 윤재도 둘째인 현재도 셋째인 수재도 단지 아파트를 선물처럼 생각했습니다. 싸워서 뺏는 것이 아닌 부모님이 주신 선물을 상품처럼 생각하는 거죠. 서로 효도하고 감사히 받겠다는 그런 모습들. 이제 떡밥은 던져졌고 문제는 삼형제가 누구와 언제 할 것이냐가 될 것 같은데요. 처음엔 장난처럼 시작되었던 대결 속에서 천천히 사랑과 가족의 의미를 깨달아가는 모습이 현재는 아름다워의 주 시청 포인트가 될 듯 싶습니다. 아마도 첫째인 윤재는 오늘 만난 심혜준을 치실로 꼬실 듯 보이고 셋째인 수재는 조금은 풋풋했던 유나와의 만남에 조미료를 가미하겠죠. 문제는 둘째 현재인데 이미 포스터에도 나와 있듯 미래와 짝이 되긴 하겠지만 상황이 애매하긴 합니다. 아직 혼인 취소 소송을 통해 싱글이 된 상태가 아니기에 윤재나 수재처럼 냅다 꼬실 수는 없는 상황. 아무래도 미래의 혼인 취소 소송을 진행하며 가까워지고 소송을 마무리한 뒤 진짜 연애를 시작하겠죠. 영단 커플까지는 아니지만 제가 현재 미래 커플에 기대를 많이 하는 건 이름부터 현재에 충실한 현재와 불확실한 미래에 설레어하는 미래가 만나서 서로에게 부족한 부분을 메꿔 나가는 모습이 왠지 따뜻한 봄볕처럼 아름답지 않을까. 그래서 드라마의 제목이 현재는 아름다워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 때문인데요. 메인 커플로 지정되어 있는 것만큼 오랜만에 달달한 로맨스를 보여줬음 합니다. 그리고 오늘 끝부분쯤 공개된 이경철, 이민호 부자의 사연, 확실히 주말 드라마여서 그런지 막연하게 밝기보단 출생의 비밀 같은 코드도 숨겨져 있는 듯한데요. 이경철은 젊은 시절 딸을 잃어버렸고 이민호는 그 이후 입양을 한 듯합니다. 단순히 딸을 잃어버린 허전함 때문에 이민호를 입양했다기보단 누군가 자신의 딸도 잘 보살펴 주겠거니 하는 희망을 담고 있는 입양이 아니었나 합니다. 그리고 이경철은 현재까지도 잃어버린 딸을 찾았을 때 부끄러운 아버지가 되지 않기 위해 선한 마음을 든 간직한 채 살고 있죠. 삼형제의 좌충우돌 장가가기 이외에도 이경철 딸 찾기도 시청 포인트로 추가된 상황. 그간 주말 드라마의 특성상 잃어버린 딸은 늘 주인공 가까이에 있는 법. 저는 왠지 미래의 엄마인 진수정이 이경철의 딸로 밝혀지고 피는 섞이지 않았지만 사랑으로 키운 자식의 아들인 현재와 피는 섞였지만 사랑을 주지 못했던 딸의 딸인 미래가 가족이 되며 진짜 완벽한 하나의 가족이 탄생되는 스토리가 되지 않을까 감히 예상을 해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리뷰어제는 또 다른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